네, 안녕하세요. 포터블웨이브 유겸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그 학동역에 있는 릴투릴 클럽에서 릴투릴 테이프에 관련한 그런 소개 영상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다녀온 이후에 제가 또 릴데크에 대한 뽐이 제대로 와가지고 개인적으로 릴데크를 하나 드렸습니다. 무려 이 부산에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이 녀석은 TASCAM의 BR-20이라는 녀석이고요. 릴데크를 들여놓고 몇 달 동안 사용해본 김에 이 지난 영상에 이어서 릴데크에 대한 그 활용법을 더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제가 무슨 생각으로 여기까지 손을 댔을까요? 일단은 흔하지는 않잖아요. 개인적으로 안 해본 것에 대해서 좀 욕심이 제일 컸고요. 무엇보다 이 물성에서 오는 이 감성이 한몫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요즘에는 LP 음감이나 카세트 테이프 음감이 다시 유행하는 것과 좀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훨씬 손쉽게 좋은 음질의 음악을 쉽게 들을 수 있지만 굳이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아날로그 음감을 하는 이유가 이 물건에서 오는 시각적인 재미하고 또 감성적인 재미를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이 릴투릴 음감은 LP랑은 조금 다른 게 욕심만 낸다면 마스터 테이프를 구해서 정말 본질에 가까운 소스를 들을 수도 있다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예전에는 마스터 테이프를 만들어서 이걸로 음반을 제작을 했으니까요. 이런 경우 소스의 질적인 면에서 릴테이프가 최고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테이프의 가격이거든요. 요즘 발매되는 명반들의 이 릴테이프 앨범 하나의 가격이 100만원을 훌쩍 넘습니다. 이 앨범 두 개만 사도 릴데크 가격이 나와요. 사실 저도 그렇게 들으려고 산 건 아니고요. 예전에 카세트 테이프에 녹음했던 그런 것처럼 공 릴테이프에 음원을 녹음을 해서 좀 더 색다른 느낌으로 음감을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마스터 테이프의 음질을 따라갈 수는 당연히 없겠죠. 하지만 요즘에는 고음질 음원을 구하기가 너무나 쉬워졌잖아요. 타이달, 코브즈, 애플뮤직까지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녹음을 해서 들으면은 소리가 또 제법 괜찮습니다. 따지고 보면은 좀 뻘짓이죠. 마스터 테이프도 아닌데 굳이 이렇게 불편하게 들어야 하나 싶기도 하거든요. 또 따지고 보면 LP나 CD도 어느 정도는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한 달에 한 장 정도 릴테이프에 제 플레이리스트를 녹음하고 있는데 이게 또 하나의 재미가 되고요. 현재 릴데크의 신제품을 생산하는 곳이 전 세계에 몇 개의 브랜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의 가격이 아마 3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엄두도 내지 못하고요. 대부분 릴데크를 즐기시는 분들은 이전에 나왔던 지금은 단종된 제품들을 구하고 그래서 고치거나 개조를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잘 알려진 릴데크 브랜드 중에서는 가장 상급이 아마 스튜디오 정도고요. 그 다음에 리복스, 그 아래 아카이나 이 TASCAM 요 정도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국내에는 중고가도 그렇고 리복스를 조금 더 윗급으로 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유럽 쪽을 찾아보면은 또 TASCAM 가격이 리복스보다 높은 경우도 많더라고요. 아마 유럽 기준에서는 리복스가 국내 브랜드인 셈이고 TASCAM이 일제 수입 브랜드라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고요. 그 중에서 또 스튜더라는 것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수리면에서 악명이 굉장히 높습니다. 소리는 제일 좋은데 그만큼 고치기가 어렵고 수리비가 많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찾는 게 리복스고요. 이 리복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한 기기여서 상대적으로 수리도 용이하고 대부분의 부품도 이베이를 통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TASCAM의 BR-20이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 90년대 중반까지 생산이 되었던 그런 제품이라서 상대적으로 노후도 덜하고요. 이 편의성도 실제로 쓰다 보면은 LP보다도 편한 면이 있습니다. 혹시 릴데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뭐가 뭔지 아마 하나도 모르실 거예요. 저도 그랬는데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먼저 릴투릴 테이프는 규격이 다양하기 때문에 릴 데크에서 지원을 하는 규격의 릴테이프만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릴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직경하고 이 트랙 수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요즘 나오는 릴투릴 테이프는 대체로 10인치 사이즈예요. 그래서 10인치 릴테이프를 지원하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다음으로는 트랙 수입니다. 쉽게 말해서 테이프에 몇 개의 채널을 녹음할 수 있느냐인데 좌우, 그러니까 2채널 2트랙 방식이 있고요. 양면으로 4트랙 방식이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앨범이나 공테이프는 대체로 2트랙이 많고요. 2트랙과 4트랙은 이 테이프를 읽어드릴 때 릴데크의 헤드가 또 다르기 때문에 호환이 되지 않는다는 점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릴데크에서는 재생 스피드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가령 같은 10인치 2트랙 테이프를 건다고 해도 재생 속도를 7과 2분의 1 IPS까지 지원을 하는지 아니면 15IPS까지 지원하는지가 또 달라요. 고음질 앨범 또는 녹음이라고 하면 15IPS인데요. 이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음질적인 면에서는 이점이 있지만 대신 그만큼 하나의 릴테이프에서 녹음을 할 수 있는 재생 시간이 짧아집니다. 15IPS 기준으로 제가 녹음을 해보니까 50분이 조금 안 되게 녹음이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지원하는 EQ의 여부입니다. LP도 음원에 따라서 어떤 EQ로 제작되었는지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앨범에 맞는 EQ로 들어야 의도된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가 있는데요. 릴투릴 테이프도 마찬가지입니다. NAB라는 게 있고 CCIR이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구매한 TASCAM 기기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릴데크에 따라서는 EQ가 둘 중에 하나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앨범들은 CCIR이 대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릴데크를 구매를 하신다면 가급적 2트랙 10인치 릴테이프 재생을 지원을 하고 15IPS에 EQ 선택이 가능한지를 그런 걸 확인하셔서 기기를 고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헤드의 상태가 양호하고 수리나 recap 이력이 확실한 제품을 고르셔야 할 텐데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그냥 애물단지라든지 인테리어 소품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제품이 워낙 오래된 기기다 보니까 멀쩡한 제품 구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겉으로 봐서는 멀쩡해 보여도 이게 정상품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운 좋게 상태 괜찮은 제품을 구한 것 같은데요. 불안하시다면 지난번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릴투릴 클럽 있잖아요. 거기를 통해서 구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품 상태 보장되고 AS도 되고 릴데크 수리 서비스도 시작을 했다고 하니까요. 혹시나 또 사용하시다가 고장이 나게 되면은 AS도 이쪽에 연락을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보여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실제로 들어보면 굉장히 무거운데요. 휴대용 릴데크입니다. 무게가 무려 14kg이라서 휴대용이라고 말하기가 좀 민망해요. 그런데 옛날에는 이런 거 들고 나가서 돗자리 깔아놓고 음악 틀어놓고 놀기도 했나봐요. 4트랙에 최대 7과 2분의 1 IPS까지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뒤에 박스를 열면 내부에 전원선과 같이 녹음용 마이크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기는 이 로얄 타자기 지인분 아버지께서 대학 입학 기념으로 선물로 받은 기기라고 하는데요. 60년대 중반에 생산되었다가 단종된 제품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내셔널이라고 써 있는데 이 내셔널은 파나소닉의 과거 내수용 브랜드명입니다. 2008년까지 일본 내에서는 내셔널을 붙여서 판매가 됐다고 하고요. 릴데크 제품 소개는 간단하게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릴데크를 크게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앞에서 말한 그 녹음 뒤 재생 용도고요. 다른 하나는 음악을 스트리밍으로 들을 때 TASCAM의 앰프단만 거쳐서 재생을 시키는 겁니다. 현재 시스템에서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들을 때 음원 파일이나 CD 재생에 비해서 소리가 좀 가볍고 두께감, 무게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런데 이 소스를 받아서 맥킨 앰프로 넘기기 전에 이 사이에 TASCAM의 앰프단을 거치게 되면 상대적으로 소리가 조금 더 풍성해지게 저는 들렸거든요. 그래서 종종 그냥 스트리밍으로 들을 때에도 TASCAM을 활용해서 듣기도 합니다. 다른 활용법으로는, 이건 활용법은 아닌데 관상용이죠. 그냥 들을 필요 없이 보고 있어도 예쁘잖아요. 그리고 어떤 릴을 끼우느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많이 달라요. 이것 때문에 자꾸 공릴에도 관심이 생기게 되고요. 색깔도 또 굉장히 다양하고요. 아직 저도 몇 번 안 해봐서 더 좋은 세팅을 찾아보고 있는 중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이 인풋의 레벨 미터를 보면서 피크를 치지 않을 정도의 최대 볼륨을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피크를 치면 또 음이 뭉개지니까요. 덱에 공테이프를 걸고 애플뮤직에 미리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둔 다음에 녹음 버튼 누르고 애플뮤직 재생을 시키면 끝입니다. 녹음 자체는 그렇게 어려울 게 없어요. 제가 평소에 LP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서 종종 유튜브에 올리기도 했는데요. 그걸 할 때에도 믹서와 릴데크를 연결해서 릴테이프에 녹음할 수도 있습니다. 소스만 달라질 뿐이지 방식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둔 릴테이프는 예전에 카세트 테이프 듣던 것처럼 그냥 들으면 돼요.
이때 TASCAM이 좋은 게 여러가지 편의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 반복 재생을 지원을 합니다. 시간으로 구간 설정을 해두면 알아서 반복을 하고요. 시작점을 등록해두면 언제든지 처음 구간으로 되감기가 가능합니다. 한번 테이프에 맞게 세팅을 해두면 다음에는 기기를 껐다가 켜도 세팅이 기억되어 있습니다. 이러니까 LP보다 릴테이프가 듣기는 더 편해요. LP는 길어야 한 20분 정도? 20분에 한 번씩 판을 또 뒤집어 줘야 하고 바늘을 올리고 해야 하는데, 이 녀석은 처음에 틀기만 하면 끄기 전까지 무한반복이 되니까요. 그래서 최근에는 자주 듣는 LP판을 릴테이프에 녹음한 다음에 걸어두기도 합니다. 일어나기 귀찮아서요. 그리고 얘는 무려 리모컨이 있습니다. 보통 근데 리모컨은 무선이잖아요. 근데 얘는 유선입니다. 선이 겁나 길어요. 이건 또 신박하죠? 아무튼 가끔씩 이렇게 듣고 있다가 가끔 또 왜 굳이 내가 이 고생을 사서 할까 싶기도 해요. 약간 현타가 오기도 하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 이 느슨했던 음감 생활에 새로운 재미가 하나 생겼거든요. 그냥 보고 있어도 예쁘고 음악을 들어도 또 재밌고 녹음하는 재미도 있고요. 이 소리도 만족스럽고 아니면 그냥 앰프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았고요. 지금까지 활용법이나 고르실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 몇 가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릴투릴 테이프 음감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는 최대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피스.